네, 오늘은 명리학에서 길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길성이 뭡니까? 길성은 길할 길자, 별성자. 그러니까 길한 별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좋은 의미가 있다. 좋은 의미가 있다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길성이라는 것은 일간이 누구예요? 나. 생일, 일간인 나에 대해서 뭔가 좋은 영향을 미친다. 천간에 있는 성분이건 지지에 있는 성분이건 뭔가 일간이 나한테 좋다 이겁니다. 좋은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중요하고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정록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정록은 바를 정자에다가 녹봉할 때 녹자. 녹봉은 뭐예요? 봉급. 영어로 salary. 봉급도 되고, 그 다음에 뭔가 행복, 해피니스. 굉장히 좋은 의미가 있죠. 그러한 그 정록, 또 십천간록이라고도 하는데, 이러한 걸록의 성분이 지지에 많이 있으면은 사주가 어때요? 신강해집니까? 신약해집니까? 사주가 신강해지죠. 신이라는 것은 누구예요? 일간이 나. 내가 강해지려면 이러한 정록이, 걸록이라는 성분이 지지에 많이 포진되어 있으면은 사주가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 십천간의 정록을 알아보면 갑은 이제 지지에서 인을 만나면 정록이 되는 거예요. 걸록이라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성분은 지장간의 인무병갑에서 갑이라는 성분이 있죠, 정기에. 그 다음에 을은 뭐가 있으면 정록이에요. 을묘, 을록, 을의록은 제 묘, 묘에 있다. 지장간에 을이 있죠, 묘갑을. 병화의 정록은 사고, 사무경병 병화가 있으니까. 또 정화의 정록은 정오입니다. 오 병기정 정화가 지장간 정기 있고, 무토나 기토는 병화와 정화와 똑같이 봐요. 병화는 무토로 보고 정화는 기토로 봐서 화토 동궁으로 기준으로 해서 무록 제사, 기록 제오 이렇게 형성을 합니다. 경금의 록은 뭐예요? 신금이죠? 무임경 경금이 있으니까 지장간 정기에 신금의 록은 뭐예요? 유금이고, 임수의 록은 해수고, 왜 해수예요? 해무갑임 임수가 있으니까. 계수의 록은 계록 제자 해서 자죠. 왜 자 임계 지장간. 그래서 이 정록은 상당히 중요한데, 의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록이 뭐예요? 관리가 받는 봉급.
녹봉 또는 복이다, 행복, 해피니스 이런 의미가 있고, 뭔가 자신과 똑같은 성분이 갑목이 이렇게 지지에 또 갑목이 있기 때문에 지장간에 자기의 뜻을 뭔가 자기가 주관을 갖고 뭔가 자기의 뜻을 주도적으로 펼치는 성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주관이 뚜렷하겠죠. 자존심이 세고 남의 말은 잘 안 듣고 굉장히 강한 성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인으로서는 예를 들어서 교육이라든가 상담, 어떤 관리직에 적합한 그런 성분이 건록이다. 그래서 이 건록, 이 정록은 우리가 사업성이라 해요. 사업성. 이러한 정록이 지지에 있으면, 특히 월지에 있으면은 하나의 사업가 포스다. 사업가. 이렇게 우리가 사주를 해석할 때 봅니다. 사업가. 그래서 사업성이라 해요. 정록이나 건록은. 이런 사주에서 만약에 월주가 갑인월, 일주가 갑인이라면은 일간인 갑목의 정록이 뭐라 했어요? 일간 나니까. 갑록. 그러니까 이제 갑목의 정록은 인이죠? 갑목 제 인이니까. 그럼 이렇게 사주가 갑인월에 갑인일에 태어났다면 사주가 굉장히 신강해지죠. 그러면 굉장히 고집도 세고 자존심도 세고 남의 말 잘 안 듣고 자기 뜻대로 자기 의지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성분이고 카리스마가 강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 뭐 이렇게 부부관계가 썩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자기 주장을 너무 많이 내세우니까. 남자가 여자가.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따라서 다 정리해 본다면 정록이라는 것은 십천간록이라 하는데, 한마디로 건록, 일간이 나의 건록이다라고 보면 되고, 갑목의 정록은 인이요. 갑록 제인 하고요. 외울 때 을록은 제묘, 묘에 있는 거고, 병록 제사, 정록 제5, 무록 제사, 기록 제5, 경록 제신, 신록 제유, 임록 제해, 계록 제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좋습니다. 잘 이해하시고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